브라운 치킨을 손질합니다. 자, 한 드라곤이라는 약재예요. 그래서 이 닭 삶을 때 꼭 넣어서 삶으면 일단 애벌로 한번 삶아내겠습니다.
중국.
우리 백숙에 들어갈 우리 야채들이요. 샐러리를 썰었고 양파를 썰었고 홍당무 썰고 표고버섯 이렇게 넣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쌀 불 켜고 있습니다. 자, 끓는 닭이 삶고 있죠. 한참 끓을 때 야채들을 다 넣습니다. 샐러리, 양파, 당근, 표고버섯을 한꺼번에 넣고 이제 푹 끓여줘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날이 백칠 도 막 너무 더웠어요. 오늘 몸보신을 위해서 저희가 여름 특선 그 백숙을 준비했습니다. 자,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음, 보여줘.
자, 날개
응, thank you.
뜨거 뜨거 뜨거.
음,
어우, 맛있다.
맛있어?
음.
날씨가 너무 더워. 음, 좀 나중에 좀 해줘.
닭고기
음, 어, 찢어줘. 당신.
잘 익었다.
응, 그거 당신 먹어.
<laughs>
나는 요, 음, 난 이게 맛있대.
뜯어먹는 맛이지.
된장하고 요 뭐지?
그래?
스리라차하고.
스리라차?
음, 왕파우스.
음, 그렇지. <clears throat>
맛있네. 어? 저거 이거 저기 맞아? 스리라차 아닌가? 저기 아닌가?
스리라차?
스리라차 아닌가? <laughs> 거기는 자리를 이거 하는데?
아닌 것 같은데?
그래? 그거 아닌가? 괜찮아.
아까 야채랑 넣어가지고 죽을 같이 끓였어요. 이렇게 죽하고 해서 여름철에 더위를 한번 이겨보려고요.
말고?
맞아. 이 닭이 일반 닭이 아니고요. 중국 마켓 가면 브라운 치킨이라고 파는 게 있어요. 이게 한국에서 치면 토종닭 같은 느낌인데 푸석푸석하지 않고 쫄깃쫄깃해요, 살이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죽하고 같이 끓여 먹어도 좋고, 저희는 요 브라운 치킨을 자주 그 사 먹고 있습니다. 아주 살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.
진짜 맛있어.
한번 try 해보세요.
닭 냄새가 안 나.
음, 닭 냄새도 안 나고.
음. 닭 비린내라고 해야 되지?
그렇지.
그게 안 나. 음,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
음. 싱거우면 소금 좀 쳐.
음. 야채 좀 잡수세요.
야채 먹어야죠. 어, 콜라.
콜라?
지금
응. 고기 먹을 땐 콜라 한 입 먹어줘야지.
요 앞에 알버슨에서 옥수수를 여섯 개 일불에 파는 거예요.
<laughs> 진짜 거저야.
음.
<laughs>
그래서 요거 여섯 개 사가지고 지금 삶았습니다.
거저야, 거저.
미국 옥수수는 부드러워요, 아주.
<laughs> 그냥 <clears throat> 우리가 캔, 캔, 캔에 들어있는 콘?
음, 음,
그 맛이야.
아주 부드럽고 맛있어요.
음.
워메, 달다.
상이 좁다. <laughs> 닭을 <clears throat> 삶아서 요 살을 상추 위에다 얹어가지고 이 cilantro를 한 조각 넣어서 그러고 이제 요 스리라차를 같이 겸해서 먹으면 기가 막힌 한 쌈이 돼요. 담백하고 이런 가슴살도 퍽퍽하지 않아요. 아주 쫄깃쫄깃해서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이게 그 렌치 나인나인이나 일반 중국 마켓에 가서 브라운 치킨을 찾으면은 한 마리에 한 요즘 한 십삼 불, 십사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.
아니야. 십육 불, 십칠 불 하는데 세일해가지고 십삼 불 구십구?
음, 뭐 세일하지. 음,
응.
상추 조금에다가 <clears throat> cilantro를 좀 넣고 닭 가슴살 하나 넣고 스리라차
응. 된장 조금 해야 돼. 그래, 응.
된장 좀 넣어,
그래야 맛있어.
쌈장 조금 넣고.
맛있어?
음,
그래도 이때쯤 되면은 이렇게 여름이 갑자기 찾아오거나
음,
그러면은 제일 입맛 땡기는 한국 생각나?
한국 뭐가 생각날까?
응. 나는 조개구이.
어, 그 조개구이 먹고 싶다.
음. 그리고 이렇게 싱싱한 바지락 넣고 칼국수
언제 한번 가서 먹자. 아, 그것도 맛있지.
겉절이에다가.
<laughs> 지금은 이 백숙이 제일 맛있다.
그게 그래? 응, 그것도 맛있지.
음,
그것도. 아, 갑자기 여름 여름에 입맛 없을 때
음.
생각이 난다고.
아, 오늘도 저희가 또 여름 특선 우리 그 삼계탕을 백숙이지? 응. 백숙을 준비했습니다. 이 브라운 치킨 한번 사가지고 삶아서 이 야채죽하고 같이 한번 끓여서 드시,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오늘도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바이.